매일 성경송과 함께하는 말씀 묵상 2021년 8월 18일 오늘의 묵상을 시작합니다. 하나님, 주님은 나의 하나님입니다. 내가 주님을 애타게 찾습니다. 물기 없는 땅, 메마르고 황폐한 땅에서 내 영혼이 주님을 찾아 목이 마르고 이 몸도 주님을 애타게 그리워합니다. 내가 성소에서 주님을 뵙고 주님의 권능과 주님의 영광을 봅니다. 주님의 한결같은 사랑이 생명보다도 소중하기에 내 입술로 주님께 영광을 돌립니다. 이 생명 다하도록 주님을 찬양하렵니다. 내가 손을 들어서 주님의 이름을 찬양하렵니다. 기름지고 맛깔진 음식을 배불리 먹은 듯이 내 영혼이 만족하니 내가 기쁨에 가득 찬 입술로 주님을 찬양하렵니다. 잠자리에 들어서도 주님만을 기억하고 밤을 새우면서도 주님만을 생각합니다. 주님께서 나를 도우셨기에 나 이제 주님의 날개 그늘 아래에서 즐거이 노래하렵니다. 이 몸이 주님께 매달리니 주님의 오른손이 나를 꼭 붙잡아 주십니다. 나를 죽이려고 노리는 자는 땅 아래 깊은 곳으로 떨어질 것이다. 그들은 칼을 맞고 쓰러지고 그 주검은 승냥이의 밥이 될 것이다. 그러나 우리의 왕은 하나님을 기뻐하며 하나님의 이름으로 맹세하는 사람들은 모두 왕을 칭송할 것이다. 그러나 거짓말을 하는 자들은 말문이 막힐 것이다. 1절부터 4절은 영혼의 목마름과 그리움을 노래합니다. 5절부터 8절은 영혼의 만족과 기쁨을 노래합니다. 9절부터 11절은 영혼의 안정과 평안을 노래합니다. 1, 2, 3년 모두 영혼이라는 단어가 첫 절에 포함되어 주제의 일관된 흐름을 형성합니다. 의역된 새번역 9절은 이 느낌을 조금 못 살려줍니다. 1년은 하나님을 향한 그리움의 노래이며 2연은 하나님을 만나 풍성한 은혜를 경험하는 노래이며 3년은 하나님의 도우심을 신뢰하기에 생명의 위협 속에서도 담대한 평안을 노래합니다. 본문에서 무엇을 깨달을 수 있을까요? 광야에서 드리는 신뢰와 감사의 찬양. 이 시에는 다윗이 유대 광야에 있을 때라는 표제가 붙어 있습니다. 외롭고 고통스러운 상황에서 시인은 하나님을 찾고 만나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평안을 미리 맛보고 누립니다.
상황과 현실이 바뀌어서 드리는 감사가 아니라 여전히 고통스러운 상황 속에서 하나님을 만나 믿음으로 드리는 감사의 찬양입니다. 하나님 나라의 백성은 고통스러운 상황 속에서도 도우시는 하나님을 믿음으로 바라보고 감사의 찬양을 올려드릴 수 있습니다. 본문을 어떻게 삶에 적용할까요? 코로나 한복판에서 드리는 감사의 찬양. 코로나19 4차 대유행의 한복판에서 시대와 사회와 교회의 모든 상황이 쉽지만은 않은 오늘, 고통을 호소하려면 충분히 고통스러운 현실이지만 본문은 주님을 바라보고 주님을 갈망하라고 초대합니다. 그때의 주님은 당신의 백성을 만나 주실 것이며 영원한 고통 속에서도 주님이 주시는 위로와 평화를 힘입어 주님의 백성이 믿음으로 드리는 감사의 찬양을 주님은 기쁘시게 받아주겠다 본문을 통해 말씀하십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내 영혼이 주님을 갈망합니다. 내 영혼이 주님으로 인하여 만족합니다. 내 영혼이 주님의 평안을 누립니다. 상황은 여전하지만 오늘도 믿음으로 감사의 찬양을 드리게 하여 주십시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매일 성경 순과 함께하는 말씀 묵상, 오늘의 묵상을 마칩니다. 주님의 말씀이 함께하는 하루 보내십시오. 고맙습니다.